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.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. 오, 오, 오늘 먹어볼 건 뭐냐면은 오늘 오늘 먹어볼 건 뭐냐면은 아 아니야. 오, 오늘은 오늘 먹을 먹을 게 아니고 먹을 게 아니고 그냥 오, 오늘 리뷰할 건 뭐냐면은 짠. 이게 뭐냐면은 뭐냐면 신발이야, 신발 신발. 오늘은 이거 신발 리뷰해볼게. 신발. 스프, 스프리스에서 샀어. 스프리스. 일단은 스프리스에서 샀고 클, 영어로 클레이 코트라고 써있어. 이거 신발 이거 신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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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품명이 클레이 코트야. 클레이 코트. 클레이 코트. Clay court가 그 테, 테니스 테니스장에 테니스 코트 있지. 테니스 코트를 클레이 코트라고 부르거든. 아무튼 이거 한번 리뷰해볼게. 리뷰해볼게. 클레이 코트. 짠. 신발 신발. 스프리스 스프리스. 검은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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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색으로 샀고 스프리스에서 저기 검은색 스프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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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스프리스 검은색으로 샀고 저기 이게 이게 삼만 구천백육십 원 주, 할인, 할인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인터넷 최저가 인터넷 최저가 삼만 구천백육십 원 주고 샀어. 클레 클레이 코트 클레이 코트. 이게 그 클레이 코트란 게 저기 테니스장에 있는 그 코트 말하는 거거든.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대. 나 밑에 바닥이 빨간 빨간 걸로 돼 있어. 이게 빨간 게 그 테니스 코트 그 테니스 코트 테니스 코트의 그 빨간 부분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했다 그러고, 총 이거 색깔이 색깔이 네, 네 개가 있거든. 나 색깔이 블랙 있고 화이트 있고 베이지 있고 빨강 이렇게 있어. 빨강. 근데 나는 일단은 남자는 검은색이기 때문에 <laughs> 검은색 샀어. 검은색. 일단 인터, 인터넷 최저가로 삼만 구천백육십 원 주고 샀어. 대박이지, 대박이지. 겉에 뭐 이렇게 가죽, 가죽 같은 것도 가, 겉에 가죽이 스웨이, 스웨이드나 천, 천이 아니고 약간 가, 가죽 이런 걸로 돼 있어. 가죽, 가죽, 가죽으로 돼 있어. 여기, 여기 이렇게 상, 상품 설, 설명 보면은 상, 여기 이렇게 써 있어. 상, 상피 재료 합성 가죽, 내피 재료 폴리에스터 백, 창재료 고무. 그러니까 밑, 밑에 창, 이 밑에, 밑, 그러니까 이, 밑에 창재료 고, 이거 고무로 돼, 이거 밑에 창재료는 고무로 돼 있고, 겉에 이게 합성 피혁으로, 겉에 이게 합성 피혁으로 돼 있어. 합성 피혁. 아, 합성 가죽, 합성 가죽. 겉에가 이거 상피 재료, 상피, 상피 재료가 합성 가죽으로 돼 있고, 내, 내피 재료가 폴리에스터 백으로 돼 있어. 내피, 내피. 그러니까 안에, 안에 내피 재료가 폴리에스터 백으로 돼 있고, 사이즈 이백칠십으로 샀어. 이백칠십. 스프리스, 클레, 클레이 코트.
이 새 거기 때문에 발냄새는 안 나. 왜냐면 새, 새 거기 때문에, 새 거기 때문에 발냄새는 안 나고, 뭐 새, 새 거 냄새 있지, 새 거 냄새. 새 거 냄새 나. 새 거야, 새 거. 발냄, 발냄새 안 나. 한번 내, 한번 냄새 맡아봐. 발냄새 안 나지. 새 거, 새 거 냄새 나지, 새 거 냄새. 사이즈 이백칠십으로 샀어, 이백칠십. 뭐, 예, 예쁘지, 예쁘지. 클레이 코트. 스프리스, 스프리스. 이거 지금 그 시중에, 그 시중에 그 오프라인 샵에서는 레, 레, 레스, 레스모아에서 팔건 레스모아. 근데 나는 올 인터넷으로 싸게 사갖고, 인터넷으로 최저가로 사갖고 삼만 구천백육십 원 주고 샀어. 나는 전체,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둘러, 둘러봐서 보여줄게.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어. 이게 N, N자라고 써 있는데 N자가 이거 색깔이 같아가지고 강조되지가, 뉴발란스는 여기 N자가 색깔이 강조돼 있잖아. 색깔이 달라서. 근데 아, N자, N자가 아니라 S, S자인데, 아무튼 S자인데 이거 색깔하고 똑같아가지고 잘 티가 안 나. 뉴발란스는 N자가 이거 티가 나잖아. 근데 이거는 이거, 이거 색깔하고 S 색깔하고 색깔이 둘 다 검은색이고 티가, 티가 안 나. 티가 안 나. 디자, 디자인 이렇게 생겼어. 예쁘지? 아무튼 저기 그 클레이, 클레이 코트라고, 클레이 코트라고 저기 그 뭐 테니스장, 테니스장 코트를 클레이 코트라고 부르는데, 근데 그거 테니스장 코트 중에서 그 빨간, 빨간 코트 있잖아. 그 빨간 코트에서 영감을 받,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다고 그래. 대박이지. 삼만, 세일해갖고 삼만 구천백육십 원. 대박이지, 대박이지. 대박이지, 대박.